너 진짜 많이 변한 거 알지? 옛날에는 말도 많고 잘 웃고 잘 울고 센 척해도 알고 보면 정도 많고 착했는데.
야, 그때가 언제냐? 지금 이 나이 먹고도 이리저리 휘둘리고 뭐 감정 왔다 갔다 하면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?
아, 그래서 그렇게 내 전화를 꿋꿋하게 씹었구나. 지난달에 우리 일반 동창회 한다고 문자 100번 보냈는데.
오늘 귀국했다고 14번째 말한다.
답은 답장할 수 있었잖아.
미안.
아, 저번 동창회 때 처음으로 반장도 나왔다?
반장?
그래, 윤지원이, 지원이, 넌 석지원이, 걔는 윤지원이. 아, 걔가 우리 학교 선생을 하더라고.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. 분명히 공대 나와서 잘 나가는 스타트업 들어갔다고 그랬었는데 아무튼 애가 뭐랄까 순해졌어. 학교 땐 별명이 독 먹고 미친 개였잖아. 기억나지?
어, 글쎄.
아, 왜? 똑똑하고 도도하고 이뻤잖아. 걔 좋다는 애들 꽤 있었는데.
글쎄, 난 잘 모르겠다.
가물가물하냐? 똑똑한 것들이 기억력이 왜 이래? 하긴 뭐 윤지연이도 너 기억 못하더라?
뭘 못해?
아니, 네 얘기하는데 영 모르는 눈치더라고. 기억이 안 난대.
날 기억을 못한다고 윤지원이가?
<clears throat> 너랑 연락하나 싶어서 슬쩍 물어봤지. 소식 아는 거 있냐고.
너 똑바로 얘기해. 날 기억을 못한다고 윤지원이가 날 기억을 못한다고?
내가 몇 번 물었거든. 근데 모른다고 기억이 안 난다고 했나? 걔가 그날 좀 취했나 싶기도 했나?
뭐? 야, 쟤 지금 완전 휘둘린 거잖아, 맞지?